예, 여기 앞쪽 지금은 수몰대가 있습니다만 여기 앞쪽이 이제 농암대입니다. 농암대. 정말 여기 옛날 너무 경치가 좋았고 하, 물웅덩이 하며 정말 좋은 곳인데 이제 수몰이 돼 가지고 <laughs> 지금은 어, 볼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요 농암대가 있는 옆 요 골, 골짜기 앞에 요 보이는 이 계곡이 너무 또 물이 아주 그 차가운 물이 내려옵니다. 저 위쪽에 가면 진짜 그 얼음골 수준, 그 얼음골 수준으로 그런 식으로 물이 차갑더라고요. 저는 이제 어, 여기 농암대도 그렇지만은 지금 요 약간 그 가을 기분을 <laughs> 여러분 느끼라고 지금 자 가을 기분 느낄 수 있는 코스모스를 지금 제가 이제 소개해 드릴게요. 아, 여기 이제 코스모스가 지금 여기가 이제 밀양댐 바로 휴게소입니다. 팔각정이 있고 한데 여기 이렇게 코스모스가 곱게 폈어요. 아, 너무 좋죠. 강변 뭐 들, 들길 이런 곳에 가면 이제 코스모스가 볼 수 있습니다만 또 여기 <laughs> 이래 밀양댐 어, 팔각정 있는 곳에 이렇게 코스모스 어, 한 이 년 전에도 뭐 몇 송이 안 폈는데 올해는 엄청 많이 폈네요. 어, 이게 이제 또 볼거리가 됩니다. 저 아래가 이제 밀양댐 상류입니다.
코스모스 보니까 이제 가을, 가을 기분이 좀 듭니다. 자, 여러분, 코스모스가 활짝 핀 그 밀양댐 그 휴게, 휴게소입니다. 휴게소가 아니고 전망대가 있는 팔각정이 있는 곳에 제가 코스모스를 <laughs> 소개해 드렸습니다. 여러분 조금 마음의 힐링도 되고 기분 좋은 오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좋은 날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